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행복이라는 무지개를 쫓아 열심히 노력하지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를 찾아 헤매며 내가 만든 우상으로 인하여 실망하고 상처받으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저도 기복신앙에 매여 세상적인 복을 더 누리게 되는 것이 나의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라는 잘못된 신앙관 속에 살던 저에게 주안의 교회에서 전해주시는 목사님의 말씀으로 철저한 회개와 회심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두 아들을 교회에서 믿음 안에서 키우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풍족한 환경 속에서 미국 유학까지 시켜서 큰 아들은 신학대학원을 마치고 전도사로, 둘째는 명문대학에서 건축을 전공하고 건축가로 성장하고 사랑하는 배우자들을 만나 가정까지 꾸리면서 저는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맡기신 두 아들을 잘 양육했노라고, 그리고 숙제를 다 끝낸 것 같은 여유로운 행복을 느낄 즈음에 전도사 아들의 가정이 파탄나고 어린 세 손자가 거의 버려진 상태가 되는 예상치 못한 일을 당하였습니다. 갑자기 닥친 역경 속에서 제가 그동안 갖고 있던 잘못된 신앙관은 우리 가정에 닥친 고난이 나의 많은 죄값이라는 죄책감과 죄의 값으로 벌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하여 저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기보다는 점점 나약해지면서 고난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날 힘과 용기를 갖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지난 삼 개월에 걸친 목사님의 말씀에서 광야의 끝자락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광야의 유익 십이 강을 통하여 그동안 제가 갖고 있던 잘못된 신앙관을 다시 한번 바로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고난을 고난 자체로만 바라봄으로 힘들었던 시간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으로 바뀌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를 배로 갖게 되었습니다. 방황하는 저의 발길을 주안의 교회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주의 종을 만남으로 늘 불안하기만 하던 저의 마음에 말씀을 통하여 평강을 얻게 하시고 지금 지나고 있는 광야의 마지막 여정에서 만나 뵙게 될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그동안 저에게 역경으로 다가왔던 환경들이 오히려 임재의 하나님을 대면하는 감사와 찬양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원망스럽기만 하던 아이들 엄마에 대한 긍휼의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 불쌍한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책임하게 가정과 자식을 버리고 떠났다고 원망스럽기만 하던 며느리가 어느 때부터인지 저에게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 주었다는 고마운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주안의 교회의 교인이 되게 하고 그동안 듣지 못하던 진리의 말씀으로 갈급했던 저의 영혼을 풍성히 채워주시고 멀게만 느껴지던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뵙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되었으니까요. 우리는 지금 누구도 예상치 못한 팬데믹의 상황 속에서 그렇게 사랑하는 교회도 못 가고 겨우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전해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찾아왔던 낯선 교회에서 느꼈던 따스한 정과 어떻게든 서로 도움을 주고 싶어 하시는 배려심과 사랑이 많은 성도님들과의 교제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컴맹으로 자처하며 멀게만 느껴지던 가상 공간이 온라인 예배, 줌으로 하는 목장 모임, 새벽 기도회 등을 통하여 이제는 제법 친숙해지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는 위기를 기회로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보이는 교회의 외형보다는 그 속에 살아계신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며 세상 속에서 겪는 불행이 주 안에서는 언제나 참 행복으로 승화시켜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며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을 나누며 이 글을 맺습니다. 샬롬.